이주영과
어, 지상선이 함께하는
함께하는 우리말 그림책.
똑똑똑.
네, 소박하면서도 좀 정감이 가고, 음, 약간 거친 듯 하면서도 뭔가 좀 차분한 느낌?
네네. 네네. 근데, 음,
예.
어, 아니, 저는 깜찍한데요?
아, 깜찍하다. 예, 거친 깜찍한 느낌.
네네. 아니, 이게 이제 이분이 글 그림이 이명환 선생님이신데, 아, 여자분이신가요?
음, 그렇죠. 예, 이명환. 아니, 남자예요. 남자.
남자분이신데 이렇게 깜찍하게 그림을 그리, 그, 그, 그리세요?
네, 그래요. <laughs> 네. 할아버지와 소나무잖아요.
네. 네네.
예, 할아버지의 머리.
이게 할아버지예요?
예, 주름도 이렇게 있고, 머리도 이렇게 있죠.
그럼 대머리 할아버지이신가요?
네. 아, 뭐, 대머리까지는 아니겠죠. 요 정도가 약간 좀 대머리.
아, 근데 할아버지 머리 꼭대기 있어요.
예, 약간의. 음, 이거는 좀.
왜 얘가? 아, 근데 이건 또 뭘까?
아, 그래서 뭐 같아요?
어, 모르죠.
음,
궁금해요. 아, 이거 문이, 문이에요?
음.
똑똑똑하고 문을 두들.
똑똑똑. 야,
이게 문고리인가요?
어때요? 문고리처럼 보이세요?
모르겠어요. 한번 뒤로 볼까요?
음.
어, 뒤에 할아버지하고 둘이서 이제 가는 모습인데, 어, 어디를 이제 가고 있는데, 음, 되게 궁금해요.
네, 손잡고 지금 가고 있죠, 그죠? 음, 가는 뒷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한번, 아, 읽어보면, 음, 네, 할아버지와 소나무.
어떤 이야기인지 되게 궁금합니다. 할아버지와 소나무.
음.
소나무, 소나무. 할아버지와 소나무하고.
여기 할아버지도 요 위에 그림도 재밌잖아요. 이렇게 머리가, 머리카락.
그러니까 소나무 그 가지 있잖아.
네, 소나무 솔잎을 가지고 머리카락을 표현했고,
솔나무, 솔나무, 솔, 솔, 솔. 네. 이 할아버지 같아. 할자가 할아버지 같아요.
네, 할자도, 어, 할자 자체가 할아버지 같죠?
할아버지. 하- 네.
마치 주름 같고, 네.
아, 아내 아이 같아요. 아, 아, 아.
아, 여기 저 아는, 요 아는 아이 같은 요 뒤에 이렇게 소나무를 꼬랑지처럼 그려주고, 요거는 무엇 같으세요?
네, 네. 네, 네, 네.
할자, 리을자의 끝자.
아, 이건 무슨 호랑이 같은데요?
아, 호랑이 같아요?
네, 호랑이 꼬리 같아요.
아, 호랑이 꼬리 같아요?
네네.
음, 네.
호랑이 꼬리 같은데요? 네. 어, 진짜 많은 이야기. 어머! 표지, 속표지도 보니까, 야, 이거 발자국이에요?
네. 그렇죠.
어, 이건 누구의 발자국이지?
발자국이죠. 아,
아, 크기가 작은 거 보니까 할아버지 아이의 발자국이 아닐까요?
아, 할아버지와 아이.
네.
네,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와 주인공인 솜이라는 아이. 그렇죠.
네. <laughs> 소미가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아, 어, 이 아이가 이 문 속으로 들어가면 무슨 뭔가 있을 것만 같아요.
<laughs> 자, 문이 이제 지금 열려 있죠. 음.
네. 아, 근데 여기 보니까 이명환 선생님 이력이 있는데요.
근데, 그러니까 우리 아들하고 나이가 같네요. 그러고 보니.
네.
네. 다섯 살에 서울에 살다가 다섯 살에 포천으로 이사를 가가지고, 예, 대학 들어갈 때까지 시골에서 자랐대.
네네. 포천으로요? 음. 음.
덕분에 산과 들이 자신의 놀이터가 되었고요.
음. 네.
가끔 등하굣길에 노루나 토끼나 다람쥐, 꿩들이 친구가 되기도 했고, 성균관대학교에서 시각 디자인 공부했고, 예.
네. 네. <gasps> 음. 아, 성, 성균관대학교 나오셨어요?
네, 그랬었네요.
어.
지상 선생님도 성균관대학교하고 좀 인연이 있지 않나요?
네, 제가 서- 저기 아동청소년과의 문학 및 미디어 교육 파트 석박사를 했습니다.
예. 음, 음. 어, 성균관대학에서, 네, 인연이 있으시네요.
네네.
<laughs>
<laughs> 네, 인연이, 인연이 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졸업하신 뒤에 학원에서 오 년간 아이들을 가르쳤대요.
아, 어.
미술을 네, 가르쳤고 현재는 이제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서 즐겁게 그래픽 디자인 작업과 그림책 만드는 일을 하고 싶다고, 이 그림책이 이명환 작가의 첫 번째 그림책이에요.
네네. 네. 네. 네네. 아. 네. 와, 그러면 남다르겠는데요?
네, 첫 번째.
한번 전화해서 우리가 한번 여쭤볼까요?
네. 네.
지금 전화해서 우리가 녹음을 하는 거죠.
음. 지금 뭐를?
네. 그러니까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보는 거죠. 작가한테 직접.
네.
어때요? 좋은 아이디어 아니에요? 그리고 편집하면 되잖아요.
음, 그럴까요?
네. 우리 다 읽고 난 다음에.
아, 읽고 나고 그래. 읽어도 하고.
다 읽고 난 다음에요.
음.
네, 이건 다 삭제할 거니까.
네.
아, 그렇군요.
음, 네.
시각 디자인 학과를 나오셨네요.
아빠. 음.
네, 참, 첫 번째 그림이라서 첫 번째 아이를 낳은 거잖아요.
아, 첫 번째 그림책. 그럼요.
그러니까 얼마나 귀하고, 음, 네, 그럴 것 같아요.
음, 작가로서는 첫 번째. 음.
아, 그러면 제가 이제 안경을 끼고, 네네, 글자가 안 보여서 여러 거 볼 수는 없으니까요.
안경을 쓰고. 네. 네.
네, 이렇게 안경을 좀 끼고, <laughs> 제 이쁩니까? 시골에 사시는 할아버지께서 오셨어요.
네. 할아버지는 소미가 무서워하는 호랑이를 닮았답니다.
<gasps> 네.
네, 이게 할아버지와 소, 호랑이.
와우, 정말 진짜 닮았네요.
많이 닮았죠?
네, 사실 우리 아버지도 이렇답니다.
<laughs> 이렇게 참, 예. 음,
어, 그런데요. 엄마, 나 그림 그려야 해요.
음,
좀 도와주세요. 소미야, 할아버지께서 오셨으니 조용히 해야 해.
음, 네.
네. 그런데요, 엄마, 나 그림 그려야 해요. 좀 도와주세요.
음,
엄만 지금 바쁘잖아. 아빠한테 가봐.
음,
아빠, 나 그림 그려야 해요.
음,
좀 도와주세요.
네. 아빠는 지금 할아버지 병원 예약해야 해.
치.
음,
엄마랑 아빠는 할아버지밖에 몰라. 나 혼자 할 거야.
음,
치. 소나무를 어떻게 그리지?
음.
엄마, 소나무는 어떻게 그려요? 엄마, 지금 바쁘다니까 할아버지께 가봐. 할아버지는 무서운데.
<laughs>
아빠! 소나무는 어떻게 그려요?
아빠 지금 바빠.
막 툭탁툭탁 소리가 날 것 같아.
음, 이, 이 그림 자체로 그죠?
아! 안 돼! 낭이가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송이도 냥이를 따라 살금살금 들어갔어요.
냥이를 따라.
할아버지는 그림을 그리고 계셨어요. 할아버지, 저 소나무를 그리고 싶어요.
음. 허허, 소나무를 어디 보자. 시골집 뒤에 있는 소나무를 그릴까?
네, 할아버지.
그 소나무는 허리가 이렇게 휘었단다.
오.
그리고 소나무는 주름이 많지. 이렇게. 소나무는 입이 뾰족뾰족해.
아, 할아버지 머리처럼요?
그렇지. <laughs>
연기 잘하시는데요.
네, 이렇게 지금 아까 이 머리하고 표지하고 너무 닮지 않았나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맞아요.
<laughs> 네, 네, 이제 일로 왔어요.
아, 할아버지 이마가 결국은 들판 같아요.
네.
<laughs> 자, 할아버지는 쓱쓱 소나무를 그렸어요. 솜이도 할아버지를 한번 보고 쓱, 다시 또 보고 쓱쓱 소나무를 그렸지요. 우와! 할아버지와 소나무가 닮았네요.
음, 네, 그런가?
엄마, 아빠, 이것 좀 보세요.
어머, 멋지다. 시골집 소나무를 닮았네.
정말 멋지죠? 왜냐하면요, 소나무가 할아버지를 닮아서예요.
저는 참 이 마지막, 지금까지 이제 흐름도 좋지만 마지막 이 말도 이렇게 마무리를 해준 게 너무 좋았어요.
네.
자연이 사람을 닮은 것.
맞아요.
사람이 자연을 닮은 거는 많이 표현하는데 자연이 사람을 닮은 것.
네네. 네.
그러면서 자연과 사람이 하나로 연결되게 해주는 거.
네. 네. 네네.
아,
그러니까 굽은 할아버지의 모습을 닮게 하기 위해서 이 소나무가 이렇게 굽었다.
그렇죠. 네.
굽은 소나무를 이렇게 말을, 어, 표현을 해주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아까 맨 앞에는 그림에서 예, 둘밖에 없는데 여기 가서는 이렇게 참 자유롭고 즐겁게
네, 어, 네네. 둘이에요. 둘. 둘인데 여기는 네, 여기는 발자국이 여러 가지예요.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다섯 가지.
네, 다섯 가지.
발자국이 다섯 개가 있어요. 누구의 발자국이든 간에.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아빠 발자국 같아, 구두.
구두. 음.
이건 고양이 발자국이죠?
고양이 발자국 같고, 이거는 아이 발자국 같고, 이건 엄마 같고, 할아버지, 이거 할아버지인가요?
음. 네. 네, 아이, 엄마, 할아버지, 음, 그럴 때 이게 할아버지 같아요.
음, 네.
맨 앞에 있는 것도 할아버지가 아닐까요?
아,
할아버지 세대와 이 아이 세대, 일 세대와 삼, 삼 세대가 만나는 그런 게 적은데, 아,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표현해 주니까 저는 참 좋았어요.
네. 네네, 네, 네네. 음.
아, 좋았고,
그러면 할아버지가 아이한테 읽어줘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뭐 할아버지가 아이한테 읽어줘도 좋고, 아이가 할아버지한테 읽어줘도 좋고, 그죠?
네네.
예, 또는 아버지 엄마와 같이 할아버지 모처럼 오셨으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한번 앉아서 이걸, 예, 읽어, 그렇죠.
굉장히. 네. 네네. 역할극을 나눠서, 역할극을 나눠서 한번 읽어보고, 어, 낭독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음, 그리고, 예.
뒷표지가 할아버지 아이 발자국 맞네요.
<laughs> 네, 맞죠, 그리고, 네.
여기가, 네네. 그리고 굉장히, 어, 여기는 뭔가 수수께끼 같은 느낌을 들면서 이 안에서 수수께끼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이야기 같아요.
음, 네. 제가 만난, 어, 할아버지와 아이, 그 일 세대와 삼 세대에 만나는 그러한 이야기로서는 아주 풍부한 이야기거리가 있는 게 이 책이 아닌가, 어, 새로운 책의 등장이 아닌가라고 이렇게까지 생각합니다.
네. 네. 네네네. 음, 네. 네네. 아. 네. 아, 저는요, 이제 궁금증이 풀렸어요.
네.
지금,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할아버지 뒷모습이에요.
아, 뒷모습. 네.
네. 이게 다 이제 오랜 세월 속에서, 예, 이제 없는 거죠.
네.
머리 숱이.
음.
그럴 수 있죠. 그죠?
그것이 뒤가 대머리가 될 수도 있죠.
네네네. 네네네. 그런데 이제 아이하고 눈이 딱 마주친 거죠.
음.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구나.
네네. 그러면서 이 문고리.
네.
자, 문을 열고 딱 들어가는 순간 할아버지와 눈이 딱 마주치면서 짜잔! 이렇게 할아버지 하나가 된 거죠.
뭐, 그래요. <laughs> 그럼 한번 작가하고 한번 통화해 볼까요?
네, 제가 한번 해볼까요?
음, 작가하고 가서 우리 지선생님 저 여러 가지로 생각이 있으신데 제가 한번 전화를 드려보죠.
정말. 네, 궁금해서 제가 궁금한 게, 네네.
시간이 되시나 모르겠네. 아, 예, 이명환 작가님. <laughs> 저희 지금 조금 놀았는데요. 같이 있는 우리, 아, 한국 독서코칭 연구소 지상선 소장님이, 아, 아주 좋아하면서 작가한테 꼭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아, 바꿔드릴게요.
스피커를 이렇게 키우면 돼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상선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멋진 그림책을 만나게 돼서 제가 너무 반가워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제가 그림책 전공했어요.
아,
여백의 미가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여백 안에 스토리가 있는 거예요.
네, 그걸 알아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그래서 흰색과 갱지 이 두 가지를 색을 두 개를 대비를 해, 해 놓으시면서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제가 그걸 느꼈어요.
아, 네, 맞아요. 네.
심리적인 신, 그, 그러니까 갱지는 할아버지의 세계고
<laughs>
네.
흰색은 아이의 세계인 거죠.
네, 맞아요. 잘 봐주셨네요. 네.
네, 어디냐면 아이가 할아버지 방에 들어갈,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왔을 때 이제 방문을 삐끗이 쳐다보는 장면이 있어요. 어우, 막 이러면서 이럴 때 아이가 맨발로 힘을 꽉 쥐고 있으면서 막 이, 이거 미는 장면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네. 네.
할아버지의 세계를.
네. 네, 맞습니다. 이게 할아버지의 영역이 조금 더 그 소미의 영역으로 들어오니까 그게 싫어서
네. 네.
음.
그거를 지금 밀치는데 그 어흥 하는 게 너무 무서우니까
아, 밀쳐.
네.
또 이제 그 서로 힘겨루기를 하는 것처럼 표현을 했어요.
네. 그리고 왔다 갔다 하시, 하면서 네, 그러면서 이제 흰색이 점점 점점 어, 여백이 많아지기 시작해요.
아, 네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어, 등을 돌리고 이제 혼자 할 거야 막 이러면서 소나무를 어떻게 그리지 혼자 막 이러면서 할아버지 세계에 들어가려고 이제 발버둥을 치고 있는 아이.
맞아요. 네. 네.
<laughs> 엄마, 엄마 아빠는 모두 다 나 몰라라 하는데 아이 혼자 굉장히 이 아이가 굉장히 적극적인 아이인 거예요.
아, 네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겉으로는 소극적인 것 같지만
네.
아니요.
실질적으로는 네.
네. 선생님이 어렸을 때 이러셨나요?
네네.
<laughs>
<laughs> 제가 그림 그릴 때는 정말 적극적이고 했고
어, 네.
네.
평소에는 되게 소극적인 <laughs> 아이였어요.
음.
결코 소극적인 아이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소극적인 것 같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네.
네, 맞아요.
네.
적극적이고, 예.
그러면서 갱지색이 어, 이제
네. 네.
개인적으로 가고,
왼쪽으로 갔어요. 이렇게 화면 분할을 한 이유가 있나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흰, 흰 여백이라는 건 아이의 세계이고 그 아이의 세계가 할아버지와 이제 어우러지는 관계를 좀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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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문이라고, 문이라는 게 가지고 있는 게 단절이기도 하지만 또 오픈이라서 서로 그 연결도 되잖아요, 문이.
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그 문이라는 것을 통해서 또 이제 할아버지께로 들어가는 그거를 이제 표현을 했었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땅바닥을 그 하얀색으로 했군요.
했어요. 네.
그러면서 분할을 했군요.
네. 네, 네.
야, 그러면서 고양이가 자기가 못해, 못 들어갔어. 누구에 의해서, 고양이에 의해서.
네. <laughs>
역시 소극적이군요.
예. 고양이가 먼저 들어갔어. <laughs>
고, 예, 네.
고양이가 그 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고양이하고 호랑이는 둘이 저기잖아요.
네.
같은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할아버지와 소미는 결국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 거라는 걸 표현을 이렇게 하지 않으셨나 싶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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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진짜.
그러니까 이제 볼 때 호랑이는
네.
네.
할아버지를 상징해주는, 그죠?
예.
의미가 되고,
네네네.
네, 네.
네.
양이는 이 소미를
네네.
네.
상징하는 의미, 더 확장된 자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네네네. 네네. 네. 어
근데 그 확장된 자아가 먼저 가서 양이하고 호랑이 그림하고 노는 거죠, 지금.
예. 네. 네.
네.
할아버지의 세계가 이제 어 외부 세계가 화이트로 바뀌기 시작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서 할아버지 세계 안으로 이 솜이가 들어가면서 할아버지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소나무, 소나무의 그림 세계로 이 아이가 들어가요.
네. 네.
네. 들어가면서 즐겁게 뛰어놀면서 인제 여백이 점점점 어 넓어지면서 네 이렇게 네네.
네. 아이의 세계가 넓어지는 거죠.
그쵸. 아이의 세계가 할아버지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서 노는 놀면서 할아버지도 이제 자연스럽게 아이하고 하나가 되어가는
할아버지도 아이의 세계가 되는 거고,
네.
이런 장면이 이제 연출이 돼요. 엎드려서 같이 그림을 그리잖아요.
네. 네.
연출을 하셨군요.
네네. 네. 그렇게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연출하신 거죠.
네.
<laughs>
<laughs>
이야 그러니까 그림으로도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이 그림자가 그 인제
네.
음.
갱지 색깔로 요렇게 이렇게 남겨져 있잖아요.
네네.
음.
네네.
이거는 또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이제 그림자라는 거는 사실 이제 음과 양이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밝음과 어둠인데 우리가 밝음과 어둠으로 어, 서구 세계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뭔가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눈다고 한다면 그 우리 동양에서는 어우러짐을 표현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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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그래서 밝음과 어둠, 이게 단순히 서로가 이제 아이의 세계와 어른의 세계가 둘이 겹치고
네. 네네. 음.
음.
경쟁하는 게 아니라
아.
네.
같이 어우러짐이라는 것들을 좀 표현하고 싶었어요.
네. 아,
아
네네.
그러셨구나. 아, 네.
그러셨구나.
네네.
그 느껴졌어요, 그런 게.
야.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림자도 이제 결국 저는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요. 이 그림자는 어 똑같잖아요.
네네. 네. 네.
할아버지의 그림자나 아이의 그림자나 결국은 하나의 역사가 아닐까.
네네네. 아, 네네.
네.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네네.
그러면서 인제 아이가 문을 나왔는데 여전히 아버지는 엄마는 그 세계에 있죠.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예, 아주 갈색이죠?
자기들의 세계에.
되게 진짜 해석을 너무 명확하게 잘 이해해 주셔갖고, 제가 사실, 어, 출판사랑도 이제 계약했을 때, 계약하고 출간을 할 때 이제 서평처럼 좀 썼으면 좋겠다라고
네. 네. 네.
네.
네.
이제, 어, 해서 몇 번 글을 좀 쓴 적이 있었어요. 근데
아.
네.
제가 느꼈을 때는, 어, 근데 이거는 다 누구나 이제 다 다르게 해석이 가능하니까 굳이 그거를 넣는 거는 오히려 책을 스스로 감상하는데 쉽지 않다, 좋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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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좀 뺐거든요.
네.
근데 그 서평에 대한 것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laughs> 이상 비슷, 정말 잘 이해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laughs>
어, 우리가 그림이
어,
네.
좋다라는 게 그냥 저희 처음 봤지만 이렇게 아, 그림을 보고 지금 우리가 그 그림
네.
네네.
속에 있는 이야기를 아,
네.
네.
볼 수 있다는 건 그림을 이렇게 잘 그려주신 거죠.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리고 여기 이 소나무가 우리는 오백 년 됐다. 나는 그때 선생님 천, 천 년 된 거다.
네. <laughs>
나는 천년쯤 된 거 아니야?
<laughs> 와, 아니, 아이들 여기 가족하고 비교해 봤을 때.
아, 감사합니다. 이게 소나무가 또 가지고 있는 게 나무라는 게 변하지 않고 우리를 좀 든든하게 어, 지탱해주는 그 역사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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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할아버지와 소미도 그것들 연결이 현 시대가 지금 많이들 분리가 돼 있고 특히나 이제 어, 많이 지금 이념적으로도 나, 나눠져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이 좀 해소가 될 수, 해소가 돼야 된다라는 좀 생각이 좀 들어서 그러기 위해서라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좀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나, 음. 아, 네. 할아버지 어, 허리가 굽었잖아요. 이 소나무도 똑같이 할아버지처럼 굽었어요.
네네네네네. 네네.
그런데 굉장히 굽은 게 불편한 게, 불편해 보이지 않고
<laughs>
네네.
굉장히 부드러워 보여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마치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셔갖고. 네. 아, 진짜 극찬이시네요.
소나무에서 향기가 솔솔솔 나는 듯한 느낌이 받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 네. 아, 이렇게 귀한 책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맨 끝에 이 장면 또 마지막, 예.
네, 궁금, 어, 뭐가 궁금하셨어요, 선생님은요?
음, 예, 이
네, 네, 네.
네네.
맨 끝 면지에서
네, 네.
네네.
아, 이것도 굉장히 참 발자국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활기차고, 예, 아름답고, 아, 뭔가 서로 소통하고 있는 그런, 그리고 또 이 바탕이 흰색이 아니라, 아, 이
네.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네, 네, 네.
네.
할아버지 세계를 뜻하는 이런 걸 봤을 때 오래도록, 그죠? 예, 오래도록 이런, 어, 평화로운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네.
음, 이런 마음이 느껴졌어요.
네네.
이,
연지를 그릴 때 무슨 특별한 생각이 있으셨나요? 이렇게 하실 때?
아, 저 면지도 이제, 어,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할아버지 혼자만의 세상이 아니고 우리, 우리가 지금 만들어지는 것이
네. 어, 음,
음,
지금까지 역사들이, 어, 우리는 역사라고 하면 마치 과거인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그런데 그 역사라는 거는 현재이기도 하고 미래이기도
음,
음,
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연결고리들이 지금의 우리가 만들어지고 있고
그렇죠.
네.
함께하는 것이 지금 우리의 세계다라는 걸 좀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음, 네. 아,
결국에는 또 이제 소미도 나이가 들고 자랄 텐데 그러면 또 할아버지만큼의 또 연륜이 들 거고 그러면 또 그렇게 좀, 어, 어떻게 보면은 든든하고 오래된 그런 오래된 것이 나쁜 게 아니잖아요.
음, 네,
오래된, 어, 것들이 잘 흘러나올 수 있는 아이가 되는 것이 또 이제 이 면지의 좀 의미예요.
네. 음,
네. 같이
음,
네.
함께 한다라는 부분들. 네.
네, 네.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귀한 작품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너무
네.
한, 다음에 같이 찍어요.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다음 작가님하고 같이만 읽어요, 여러분은.
네, 안녕히 계세요.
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참 많은 이야기거리가 있을 수 있고 마음의 위안을 줄 수 있고 아, 그런 책이라고 보고 정말 저는 이 할아버지와 소나무를 어, 어린이, 그죠?
네. 네네. 네. 네. 네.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또는 아버지 어머니 온 식구가 네, 식구가 같이 참 봤으면 좋겠다.
네. 네.
그리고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고 이 안에 그림 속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우리 생활 속으로 끌어내 주셨으면 참 얼마나 좋겠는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네네. 저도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laughs> 강추!
자, 네네.
<laughs> 네.
오늘은, 오늘의 이야기는 할아버지와 소나무였습니다. 귀한 책 소개해 주신 우리 이주영 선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네.